오.
와.
두 개 먹. 오, 좋아.
왜 한비야?
안 멋있어. 너무 쉬워.
약해요. 어, 맛있겠다.
나와. 아니, 이 건물 진짜 인덱스 같아. 너무 열받아. <laughs> 인덱스 같대. 아, 진짜 좋다. 저희 회식이요. 그 옆쪽에 풍년 닭도리탕이라고. 진짜 맛있어. 너 놀린다. 선생님 뒤에 들어가.
감사합니다 이래야 돼.
문이 열립니다.
궁금하지 않아요? 근데 뭘 먹고 있는 걸까? 흙밖에 없는 것 같은데.
네, 잘 먹겠습니다.
오후 10시부터 4월 29일.
와우.
나.
그럼 뭐 어떻게 해야
왜 너가 나랑 아직 안 먹어본 것 같아.
어, 좀 그냥 한 개 남는데?
<laughs>
진짜 찐.
안 믿어. 나 매운 거 잘 먹는 사람 말 안 믿어.
이거 진짜 찐.
바쁘다 바빠야 완전.
사람이
없어.
사이즈는 작아지고. 아.
들었는데 잊어버렸어.